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SE 2세대가 개통되는 기념으로 아이폰 SE 언박싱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아이폰 SE 화이트 64기가고요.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네, 그럼 드디어 아이폰 SE 2세대 첫 개봉을 해볼게요.
와,
굉장히 긴장되네요. 우선은 비닐을 벗긴 모습이고요.
짜잔.
짠!
와.
이 안에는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이폰 SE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화이트 색상이라서, 어머, 블랙 색상.
헉, 어머, 블랙 색상이었네.
블랙 색상이었네요. 블랙 색상이고요. 비닐 뜯을까요?
네.
짜잔.
와, 진짜 이쁘다.
앞면까지 짜잔. 이 모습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우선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개봉한 핸드폰은 저희 매장에서 전시할 데모 상품이어서 케이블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은 8핀짜리 이어폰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거기에 충전기랑 충전기 케이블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오,
우선은 아이폰 SE 2세대를 보시면요. 뒷면은 유광으로 되어 있어요. 색상이 굉장히 고급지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면을 보시면은 없어졌던 홈 버튼이 새로 생겨났어요. 그래서 홈 버튼 이제 누르시면서 이제 홈 버튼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화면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로 한 손에 잡기도 굉장히 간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핸드폰을 한번 켜볼까요?
개인적으로 어떤 색상이 좋으세요?
저는 화이트도 보고 레드도 봤는데 블랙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오, 개봉한 거라서 이쁘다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추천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오.
개인적으로 블랙이 제일 깔끔해요. 짠! 와이파이를 좀 잡아볼까요?
우선은 아이폰 자체는 기존에 쓰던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달라진 점이 있다면 카메라가 아이폰 8에서 제공되지 않았던 인물 사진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카메라랑 동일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터치 아이디 마찬가지로 저희가 좀 많이 그리웠던 이 터치 아이디를 직접 이 아이폰 SE 2세대에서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아이폰 SE는요, 사전 예약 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현재 오늘부터 정식 개통을 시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리겠고요. 천사점에서도 다양한 사은품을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천사점에 방문해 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